마태복음 이십삼 장, 아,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좋은 사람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결실을 맺기에 합당한 사람, 결실 맺기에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 앞주에 토양의 네 가지의 토양을 생각해 봤습니다. 길가라고 하는 토양과 돌밭이라는 토양과 가시덤불이라는 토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좋은 땅의 토양에 대하여 이제 네 가지의 종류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중에 오늘 이 좋은 땅, 이것은 땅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그것은 결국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결실을 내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내는 그런 땅, 그런 좋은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 것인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겁니다. 좋은 사람이라고 할 때 사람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누구든지 간에 자기에게 좋은 사람은 자기에게 이득이 되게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겁니다. 어, 무엇인가 나에게 도움을 주고 살아가는 사람, 또는 나에게 대해서 아주 친절하게 대해주는 사람, 내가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용기를 주고 힘을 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좋은 사람, 또 도덕적으로 조금 더 남보다 깨끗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에 오늘 본문에 또는 성경의 다른 곳에서 좋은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도덕적 가치관보다 우리는 더 일단 뛰어나야 됩니다. 더 거룩한 자가 돼야 되고 윤리적 잣대도 더 엄하게 되어야만 됩니다. 그런 사람이 되어서 그런 사람들로서 좋은 사람이어야지, 나에게만 좋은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만 좋은 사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는 사람이 된다면 그것은 좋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좋은 사람은 반드시 세상 가운데서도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봅니다. 기독교인들 가운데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윤리적 기준, 윤리적 가치가 어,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 기독교를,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알고 있거나 아직은 믿음이 아주 약하거나 그런 사람일 겁니다. 진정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면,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믿고 따른다면 우리의 윤리와 기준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야, 저 사람들만 하다, 저 사람들은 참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는 칭찬을 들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안에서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좋은 땅, 좋은 사람, 좋은 마음, 그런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는가? 딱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듣는 사람이고요. 두 번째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이고요. 세 번째는 그 말씀을 실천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그랬습니다. 착하고 좋은 말씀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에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다라고 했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말씀을 듣는다라고 할 때에 이 말씀은 듣는 것으로 끝나는 어떤 육체적인 귀 또는 눈으로 본다, 듣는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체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육체적 기능을 얘기하기보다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떤 영적인 갈급함, 영적인, 어, 진리를 추구하는 그런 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고 그랬는데요. 사람들은 이 말씀 듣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씀 듣는 것보다는 찬양을 틀어놓고 찬양 듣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이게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는 <clears throat> 찬양을 듣는 것을 더 선호하고 좋아한다는 표현이고요. 어떤 찬양을 열심히 하는 그런 집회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앞에 나와서 찬양 인도하는 사람들이 아주 열심히 찬양을 하고 땀을 막 흘리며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찬양이 끝나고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 찬양하는 사람들은 과연 얼마나 말씀을 잘 들었나 보았거든요. 그런데 전혀 말씀 듣는데 귀를 기울이지 않는 걸 보았어요. 그들은 사람들 앞에 나와서 자신이 어, 남들에게 찬양을 하고 남들로부터 어떤 칭찬을 듣고 남들로부터 어, 존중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는 왔습니다만 그들은 말씀 듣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조상들부터 이미 하나님 말씀 듣는 걸 싫어했습니다. 태초에 아담도 하나님께서 명령을 했고 어, 그 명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키지 않았습니다. 에덴 동산을 잘 지키고 관리하라고 경작하라는 표현을 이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십오 절 이하에서요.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 와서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는 따먹죠. 그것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가 추구하고 싶은 욕구, 어, 그 욕구를 만족시켜 가는 것이 인간이라는 거죠. 사람이라는 겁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원하는 것, 자기들이 갖고 싶은 것, 자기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취하고자 노력했던 그런 사람들의 모습인 겁니다. 바로 그랬더니 하나님이 죄악이 관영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말씀보다는 자기들의 어떤 삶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의 이스라엘 왕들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왕들은 진리를 따라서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살아가기보다는 자기들이 원하는 바대로 살아갔습니다. 이스라엘 왕들이 왜 망했느냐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또는 여러 가지의 뭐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죄들을 얘기할 겁니다. 그러나 신명기 칠 장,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 절에 의하면 그들은 그 신명기 모세를 통해 주신 그 명령을 따르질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명령 중에 <clears throat> 여인을 멀리하고 군사력을 멀리하고 재물을 멀리하라고 얘기했는데 그들은 그 세 가지를 더 추구했고요. 반대로 성경을 제사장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서를 자기들 앞에 매일 써서 필사해서 가지고 옆에 두고 읽으면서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우라고 얘기했는데 그 왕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 같은 경우는 바벨론 포로에, 어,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어, 침공해 왔을 때 예레미야에게 살짝 찾아가서 부릅니다. 예레미야를 살짝 몰래 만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달라. 그러면 내가 그 말씀대로 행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 바벨론 포로가 되어 있는데 왕이여, 반드시 항복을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도 살고 당신 가족도 살고 이 백성도 살게 될 겁니다. 그러나 시드기야 왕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항복하지 않고 끝내 싸우다가 포로로 잡히고, 그리고 나라는 패하게 되고 눈은 빼앗기고 처참한 비극의 삶을 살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예레미야 사십이 장 사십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예레미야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와서 하는 말이 그것은 우리에게 듣기 좋지 않으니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는 별로 듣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싫어합니다. 성경에 수도 없이 많이 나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하나님 말씀 듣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엘리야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엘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행하는 모든 것들이 주의 말씀대로라고 얘기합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성막을 지을 때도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규례대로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이삭의 경우를 보십시오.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가나안에 있을 때 흉년이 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곡식을 구하려고 내려가는 길에 그랄에서 하나님이 멈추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했던 그 약속을 동일하게 약속을 하면서 그곳에 멈춰서 그곳에 농사할 것을 명령. 그랬더니 이삭이 그곳에 멈추고 그곳에서 농사를 짓기 시작했더니 그 해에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이삭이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한 경우를 볼 수 있었고요. 또한 베드로 사도는 어, 당시에 유대인들 그리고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말씀을 듣고 따르다가 다 떠나갈 때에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서 너희들도 가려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내가 어찌 떠나오리까? 영생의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이 영원한 생명을 주는 말씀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바울 사도의 모습을 봐도 그렇고 사도 요한의 모습도 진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듣고 따르는 것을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진리보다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기를 원하는 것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당연한 거지만 예수 믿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도 그와 같이 말씀을 듣고 따르기보다는 오히려 말씀을 거역하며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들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어떤 결실을 내고 열매를 내려면 반드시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깨닫는다는 것은 바로 말씀을 이해하고 그것을 내 것으로 수납하여서 따라가는 삶을 얘기합니다. 깨닫는다는 것은 내가 진실로 그 말씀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삶입니다. 아, 예수님의 말씀이구나. 그러면 내가 그렇게 수긍하고 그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했는데, 아이고, 그것은 우리 현실과 맞지 않고요. 지금 이 시대에게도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깨닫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깨닫는 사람은 그 말씀을 이해하고 수긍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다윗의 경우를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어, 블레셋에서 빼앗겼던 법궤를 옮겨오는 과정 속에서 처음에 처음 일 차로 옮겨올 때는 군사들에게 물어봅니다. 장군들에게 의논합니다. 장군들 모여라 해가지고 장군들에게 우리가 블레셋에 빼앗겼던 법궤를 가지고 와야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라고 어, 물었더니 아마 장군들이 그랬을 겁니다. 블레셋이 우리에게서 법궤를 빼앗아갈 때 수레에 싣고 갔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수레를 새 걸로 만들어서 그리고 한 번도 수레를 끌어보지 않는 소로 우리가 수레를 만들고 그 소로 끌게 해서 우리가 가져오십시다. 아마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서 법궤를 옮겨옵니다. 그런데 그 법궤를 옮겨오는 도중에 이 소가 뛰게 되고 그것을 이제 웃사라는 사람이 제사장이 잡습니다. 그리고 웃사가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법궤를 옮겨오지 못하고 중간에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이 다윗이 고민에 빠진 거죠. 왜 이 법궤를 옮길 수 없단 말인가?
그리고 나서 제사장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 뭐냐면 법궤는 반드시 메고 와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그리고 나서 다시 법궤를 옮겨올 때에 이제는 사람들에게 법궤를 매도록 해서 그 법궤를 옮겨와서 예루살렘에 이제 안장을, 안치를 하죠. 그러면서 춤을 추고 찬양을 합니다. 첫 번째 옮겨올 때도 춤을 추고 찬양을 하고 수만의 사람들을, 삼만의 사람들이 동원됐는데 그 춤을 추고 찬양을 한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못할 때 할 수 없었음을 보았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과 역대상 십삼 장 그리고 십오 장, 십육 장, 아, 십오 장 이십오 절부터 십육 장 육 절에 걸쳐서 나오는 말씀을 제가 얘기해 드렸습니다. 어쨌든 이 법궤를 못 옮겨올 때, 첫 번째 실패할 때 다윗은 왜 옮겨올 수 없었는가? 그것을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그, 아, 틀렸다는 것을 고쳤다는 겁니다. 내가 잘못되었구나. 그러니 다시 옮겨오는, 그래서 진리의 앞에 깨닫게 되고 그것을 실천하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나단 선지자가 이 다윗에게 와서 책망할 때에 우리아의 남편, 아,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를 성추, 아, 성관계를 갖고 또 우리아를 죽이는 그 범죄를 저지고 났을 때 나단 선지자가 어, 가서 당신이 죄를 지었으니 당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라고 하는 내용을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어, 나단 선지자가 책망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중에 십삼 절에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노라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에게 대해서 어떤 죄를 지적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기보다는 거부하고 왜 나한테만 그래? 나만 그러나? 하면서 자신의 합리화하기 쉬운데 이 다윗은 자신의 죄악을 깨닫게 되고 회개하게 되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깨닫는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사람. 우리는 살아가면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알게 됐을 때 깨달고 돌이키는 삶이 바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말씀을 깨닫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앞주에 어, 솔로몬에 관한 얘기를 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누가 주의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지혜를 달라고 우리는 이제 평상시에 알고 있었던 하나님이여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정확한 원문의 뜻은 이렇습니다.
듣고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고 또 사람들의 문제를 듣고 깨닫게 하셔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듣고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그렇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여, 나에게 듣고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진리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에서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것들을 읽고 묵상할 때에 놀라운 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그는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 읽을 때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해주옵소서, 하나님의 진리를 알게 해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을 깨닫는 사람이 되려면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해야만 됩니다. 우리는 너무도 잘 알잖아요. 시편 이 편 이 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고 결실을 맺는 자라는 것을 누구나 잘 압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을 읽고 있느냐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있고 행복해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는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말씀을 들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나 또는 베레아 사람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비교해서 베레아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요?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였다 그랬습니다. 성경을 상고한다는 것은 꼼꼼하게 따져서 살펴보고 검토하고 그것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 베레아 사람들은 바로 진리의 말씀을 그렇게 따라서 살아갔던 겁니다. 우리는 결실을 하고자 한다면, 이 말씀을 깨닫고자 한다면 너무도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하는 것과 또 하나는 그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것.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여기에 물질을 주십시오. 이것을 건축하게 해 주십시오. 여러 가지 기도하지. 더 중요한 것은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결실하는 사람입니다. 열매 맺는 사람입니다. 진리에 맞게 합당하게 생활함으로써 풍성한 영적 결실을 이루게 된 사람들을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결실의 차이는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백 배, 어떤 사람은 육십 배, 어떤 사람은 삼십 배, 어떤 사람은 한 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결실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분명한 건 결실을 했느냐 못했느냐의 차이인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고 얘기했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했고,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너희가 전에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다고 바울이 얘기했고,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열매가 뭐냐라고 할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결실을 얘기합니다. 우리의 삶의 인격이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그럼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착한 행위들, 착한 선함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결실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요한복음의 십오 장에서 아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결실하는 자가 되려면 우리는 예수 안에 반드시 있어야만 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자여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결실하는 자가 되려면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만 됩니다. 십오 장 십 절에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그 안에 우리에게 기쁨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처럼 살아가며 살 때 그때 우리에게 결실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곧 계명을 따라 사는 것이요 곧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좋은 사람은 진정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달으며 그 말씀 안에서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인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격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우리의 삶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게 된다는 것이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에 대한 비유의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닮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